지금 마비노기를 하다 보면 십이월에 나올 신규 아르카나를 모두들 기다리고 있을 건데, 물론 신규 메인도 나온다고 하지만 운명의 바람 꼴이 날까봐 기대가 전혀 안 되세요. 하지만 신규 아르카나 같은 경우 대부분 나올 때마다 현역으로 쓸 수 있게끔 나오기도 했고, 마비에서 한 번도 본 적 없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기대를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 보이세요. 보여준 스킬도 상당히 짧고 가장 중요한 링크도 뭔지 잘 모르겠지만 중요한 것들 몇 개를 따로 확인해보면, 일단 스킬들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잘 빠진 것 같은데 단점은 몸몰이 겨우 한 거 하루 종일 날려먹지 않을까 걱정되세요. 그리고 팀원들에게 버프를 걸어주는 스킬이 있는데 이게 대신 맞아주거나 아군에 맞는 데미지를 치환하는 것 같으세요. 먼 거리로 칼 휘두르는 스킬이랑 원거리 떨어지는 스킬은 그냥 기본 스킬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이걸로 어그로를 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세요. 바닥을 찍는 스킬 같은 경우 사용을 하면 장판이 나오는데 이게 아마 팀원들 템감을 챙겨주는 버프가 아닐까 생각이 드세요. 바닥을 하루 종일 찍는 거 보여주는 거 보면 아마 필수 주력기 중 하나일 것 같은데 스킬들을 확인해보니 거의 몹을 날리기 때문에 이건 어느 정도 고쳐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세요. 무기 같은 경우도 근접 무기와 방패를 써야 한다 해서 랜스랑 방패 쓰실 거라는 분들이 있어서 말씀드리면, 그러면 엘라도 랜스 쓸 수 있어야 하고 근접 맥댐 증가하는 amulet은 랜스도 적용이 돼야 하는데 이거 저번에 막은 거 보니 랜스는 못 들 것 같은데 자이언트라 양손검 들 거라시는 분들은 솔직히 될지 안 될지 감이 안 잡히긴 하세요. 특성 같은 경우도 충상이랑 피해 흡수는 무조건 쓰는데 집중 도발도 쓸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웃기긴 하세요. 그리고 종족 이야기 하시는 분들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잘하면 만사 오케이니까 싸우지 마시길. 솔직히 종족 이야기 하면서 싸우는 것보다 열받는 건 세바 유저인데 지벌 천장 비바 행진 풀어주는 것도 빡치는데 인내까지 풀어주게 생기셨어요. 경훈아 고맙다. 너 때문에 할 일이 하나 더 생겼네 스바라마. 그래도 처음 보는 스타일이니 궁금하니까 봐준다. 하지만 우리 모두들 기억하시길 끝까지 의심해.